개의 문장을 쓰는 경우는 정말 흔히 있는 경우입니다.
네. 네.
이럴 때는요, 한 개의 긴 문장을 두세 개의 짧은 문장으로 톡톡 끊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 생각에는 만날 수 있었고를 있었다 해서 한번 끊어주고요.
아, 네. 아, 네네.
그리고 몰랐는데를 놀랐다라고 해서 한번 더 끊어주고요.
오.
그리고 요건 요렇게 그대로 살려서 세 개의 문장으로 나누어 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 그러면 현지쌤이 잘 지적해 주신 대로 세 개의 문장으로 한번 고쳐 써볼까요?
네.
네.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요.
아, 온갖 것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렇죠.
무엇보다 하면서 뭐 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렇죠.
그중 가장 신기했던 것은 학교에서 로봇 선생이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는 모습이었다. 이렇게 세 문장으로 나눴는데요. 전혀 어색하지도 않고 의미 전달도 잘 되고 있고 보기에도 좋고 읽기에도 더 쉬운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문장이 너무 길어져서 꼬이게 되는 경우, 그 경우에는 과감하게 문장을 짧게 여러 문장으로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글을 쓰는데 중요한 비법이라는 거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렇네요. 글쓰기에서는 문장을 길게 쓰는 능력이 굳이 그 좋은 능력은 아니었네요. <laughs>
아닙니다. 좋은 능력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 짧게 나눠주는 것이 좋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서요.
네.
여기서 중간 점검 들어가 볼까요?
그렇죠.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글쓰기 비법 아삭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글을 쓰다 보면 한 문장이 지나치게 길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 아주 잘 쓴 문장이 아니라면 내용이 꼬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앞뒤 내용이 달라져서 이해하기 힘든 문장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긴 한 문장을 여러 개의 짧은 문장으로 나누세요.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명료한, 그래서 좋은 문장으로 탄생할 수 있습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아삭 뉴스였습니다.
오늘의 글감 과학, 그리고 주제는 미래의 모습으로 글요리 해봤는데요.
네.
뭐 이제 최종 완성이 되었다라고 봐도 될까요? <laughs> 네.
아, 그런데 선생님 오늘 글을 너무 잘 쓰셔서 별로 고칠 것은 없지만 이렇게 쓰면 좀 더 좋은 글이 될 수 있다.
네. 네.
이 부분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좀 더 좋은 글?
네, 바로 조금 더 설득력 있는 글로 제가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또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이것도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 예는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병원들도 크게 달라져 있었고요.
네.
사람들을 치료하는 의사와 간호사 모두 로봇이었고요.
네.
로봇 의료진은 병원에서 24시간 내내 진료할 수 있었다고 이렇게 선생님이 상상을 발휘해서 쓰셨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런 문장이 나오면 아무래도 그 뒤에 사람들은 그 이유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듣고 싶어 할 것입니다.
네.
그래야 더 설득력 있는 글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 나와 있긴 있어요.
네, 이 부분 있잖아요. 네.
예, 그렇죠. 잘 쓰셨어요. 네, 이분 뭐
그렇다면 로봇 의료진은 사람보다 더 열심히 환자를 돌봤기 때문이다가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이 문장을 대신할 어떤 다른 문장이 있을까요?
어울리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득력 있게 근거, 적당한 근거를 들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달라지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과 달리 지치지도 않았고 로봇은 잠도 자지 않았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진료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주는 게 좋겠죠.
와, 훨씬 더 설득력 있는 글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거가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글쓰기 비법 바삭 뉴스입니다. 글은 정확해야 합니다. 특히 과학 관련 글짓기를 할 때에는 자신이 주장하는 것에 대한 근거가 잘 드러나야 합니다. 아무리 흥미를 끌고 괜찮은 문장이라 하더라도 근거가 잘 제시되지 않거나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근거를 제시한 글은 좋은 글이 될 수 없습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바삭 뉴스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멋지게 고친 글요리 얼마나 멋진 글이 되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네.
함께 해보겠습니다. 미래 시간 여행. 과학 전시관에 갔더니 타임머신이라고 적힌 이상한 기계가 전시되어 있었다. 설마 하는 마음에 올라타서 빨간 버튼을 눌렀더니 큰 소리와 함께 갑자기 뱅글뱅글 돌았다. 이곳은 어디지? 맙소사, 미래다! 타임머신을 타고 30년 뒤 미래로 온 나는 그곳에서 온갖 것들을 만날 수 있었다. 무엇보다 사람과 똑같이 생긴 로봇들이 여러 일을 맡아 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중 가장 신기했던 것은 학교에서 로봇 선생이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는 모습이었다. 병원도 크게 달라져 있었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모두 로봇이었다. 로봇 의료진은 병원에서 24시간 내내 진료할 수 있었다. 사람과 달리 지치지도 않았고 잠도 자지 않았기 때문이다. 미래의 우리 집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한 생각이 들어 이동하려는 순간 아쉽게도 현실로 돌아와 버렸다. 타임머신을 통해 본 미래의 모습, 곧 우리가 경험하게 될 가까운 미래라고 생각하니 정말 기대가 되었다.
미래의 차, 친환경 그린카. 자동차의 배기가스가 대기오염의 80%를 차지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어느새 자동차는 지구를 파괴하는 가장 큰 오염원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차가 가져야 할 필수 조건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대기오염과 연료 낭비를 줄이면서도 좋은 성능을 내는 친환경적 요소인데요. 이 같은 특성을 반영한 차들을 바로 친환경 그린카라고 부릅니다. 친환경 그린카는 환경을 해친다는 자동차의 오명을 벗길 수 있는 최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줄벨은 해저 이만리 중에서 이 배는 나무가 아니라 금속으로 되어 있으니까 불이 날 위험도